오늘 수익 단 1분이면 승부납니다. 테마별 전략과 톱픽 종목 지금 바로 갑니다. 오늘 반도체, AI, 자동차, 배터리 핵심 이슈와 투자 전략 정리해드립니다. 본 내용은 투자 참고용 자료이며 투자 결정은 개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. 오늘 이슈로 선정된 테마별 톱픽 종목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매일 아침 돈되는 이슈와 톱픽 종목 구독하시면 장전에 바로 받으실 수 있어요. 다음 영상은 화장품, 바이오, 엔터, 인터넷 투자 전략과 톱픽 종목입니다. 놓치지 마세요.